안녕하세요. 서울이 난 롯데딸 꽃겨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아홉 경기 연속 퀄스, 자칫하면 삼 연패로 흘러갈 수 있는 흐름을 끊어주면서 윌커슨이 팀의 에이스 역할을 아주 제대로 하고 있네요. 불안한 투수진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삼 회에 홈런 하나 맞은 거 이외에는 큰 위기 없이 편안하게 칠 회까지 막아줬고요. 팔 회에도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안타 하나를 허용한 이후 바로 진해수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칠 이닝 육 피안타 일 피홈런 일 자책 이 사사구 다섯 개의 삼진, 투구수 아흔일곱 개. 진짜 롯데 입장에서 너무나도 고마운 선발 윌커슨 선수였고요. 이어서 올라온 진해수 선수가 땅볼과 병살, 공 다섯 개로 이닝을 종료시키면서 원포인트가 아닌 오랜만에 한 회를 책임지고 막아냈습니다. 롯데 타격감은 정말 꾸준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주춤 하나 했지만 유월 이후로 단 한 번도 영봉패를 허용하지 않고 점수를 일 점이라도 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타자가 적극적으로 배트를 내게 해서 승부를 유도하는 김태형 감독의 의지가 빛을 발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삼 회 초 고승민의 안타, 나승엽 볼넷, 레이예스의 진루타 이후 손호영이 땅볼을 쳤는데 상대 유격수의 포구 실책으로 점수가 났습니다. 윤동희 선수는 적시타를 쳐내면서 추가 일 득점, 총 이 점을 뽑아내며 이닝 마무리했고요. 오 회 빅이닝 만들면서 경기를 풀어나가는 롯데, 황성빈 안타, 고승민 볼넷으로 무사 일, 이루, 나승엽의 적시타가 터지면서 황성빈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손호영의 희생플라이, 윤동희의 다시 한번 적시타로 스코어 오 대 일. 이번 이닝에만 삼 점 뽑아내며 멀리 달아나는 롯데였습니다. 팔 회에는 박승욱 볼넷, 오선진의 번트, 이정훈의 적시타로 박승욱이 홈으로 들어와 추가 득점 육 대 일. 구 회 마무리는 김상수 선수가 올라와 볼넷과 피안타로 무사 일, 이루 상황을 만들긴 했습니다만 다음 타자들을 뜬공과 삼진으로 처리하면서 경기 무난히 종료. 내일은 정현수 선수가 선발로 나서면서 불펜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상대 선발은 이종민 선수가 나오는데 불펜에서 얼마나 실점 억제를 해내는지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아프리카에서 방송 중이니까 놀러오세요. 지금까지 서울이 낳은 롯데딸 꽃겨울이었습니다. 승리 소식 전해드리며 내일도 승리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꽃바.